여기는 충주시 거점소독시설입니다. 충주시 거점소독소에서는 가축 전염병 전파 방지를 위하여 축산농가를 방문하는 모든 차량들의 소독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입차되면 먼저 차량 외부의 오염물 제거를 위한 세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염물 제거가 끝난 후 차량 외부 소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사님은 차량 외부 소독과 인체 소독이 끝난 후 차량 실내 소독기로 이동을 합니다. 하얗게 분사되는 것은 연기가 아닙니다. 소독제를 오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마이크로 버블로 만들어 분사하고 있습니다. 작은 입자는 좁은 틈새까지 소독을 하고 닦아낼 필요가 없어 편리하게 소독하고 있습니다. 사용되는 소독제는 소독 효과와 인체 안전성이 높은 소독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안전과 축산농가의 피해를 막기 위해 자동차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 소독까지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 소독까지 끝나면 기사님은 농장을 향해 출발합니다. 이상 충주시 거점 소독시설 차량 소독이었습니다.